안녕하세요. 핑크노트 콕쌤입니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이 신경계 중에서 문제에 가장 많이 나오는 자율신경계, 교감신경 대 부교감신경에 대한 이야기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교재에서는 해부와 관련해서 많이 나오는 내용이고요. 사실 정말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스트레스 상황에서 활동하는 신경계라고 해서 우리가 응급 상황에서 대처할 수 있도록 이야기하는 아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정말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데요. 자, 이 자율신경계를 이야기를 하기에 앞서서 큰 그림을 그려보자면 우리 몸의 신경계는 크게 중추신경계라고 하는 뇌와 척수가 있죠. 네, 뇌와 척수가 있고 이 뇌와 척수에서 각각 나오는 신경이라고 해서 말초신경계라고 하는 아이가 있어요. 계라고 하는 것 자체는 계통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죠. 그래서 여기에는 크게, 물론 이렇게 구분하는 거는 반은 맞고 반은 틀려요. 근데 그냥 저는 간단하게 설명드릴 때 이렇게 세 개로 나눠서 보시는 게 좋겠다 이야기를 하는데요. 우선 뇌에서 나오는 뇌신경 12쌍이 있고, 그리고 척수에서 나오는 척수신경 31쌍, 그리고 이제 뇌의 지배를 받지 않는다라고 해서 내 맘대로 움직입니다라고 하는 뇌의 지배를 받지 않고 움직이는 아이 자율신경, 지금 우리가 오늘 이야기할 아이이죠. 자율신경계라고 하는 아이가 있고, 이것도 서로 길항작용을 하는 두 아이가 있죠. 바로 이제 교감신경, 그리고 서로 길항작용해요. 부교감신경, 이렇게. 그래서 스트레스 상황에서 활동하게 하는 아이가 이제 교감신경이다라고 하고, 평소에 우리가 안정한 상황에서 안전하다고 느끼는 상황이겠죠. 편안한 환경, 명상이나 아니면은 수면을 취할 때 그때 우리 몸에서 이제 에너지를 비축하기 위해서 활동하는 신경이다라고 하는 이렇게 두 아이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자, 다음 그림으로 넘어가면 우선은 신경이 나오는 가지가 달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교감신경이다라고 하는 아이는 보통 흉부와 요부에서 많이 나오게 되는 아이예요. 흉부와 요부에서 주로 나오게 되고, 이 부교감이다라고 하는 아이는 우리 이제 뇌줄기라고 하는 뇌간이라고 하는 아이와 그다음에 이제 천골 부위에서 주로 나온다. 그래서 나오는 부위가 중심부와 이제 이렇게 가장자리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지금 그림이 작아서 잘 보이진 않으시겠지만 지금 하나의 장기에 두 개의 신경이 연결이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어떤 아이가 활성화되어져 있느냐에 따라서 예를 들어 동공 하나만 놓고 보더라도 우리가 동공, 자, 여러분들 눈에 대해서 배우셨죠? 눈에 대해서 배우셨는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우리 눈이 이렇게 생겼다라고 하면 우리가 흔하게 이제 예쁘다라고 하는 홍채가 있고, 네, 예쁘다 한번 해볼까요? <laughs> 어떤 색이 예쁘려나? 자, 어떤 색이 예쁘려나? 잠시만요. 제가 또 예쁜 거를 좋아하기 때문에 <laughs> 예쁜 거에 거의 광적이에요. 저는 그렇게 외국인들의 눈 색깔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언제 한번 저도 그런 서클렌즈를 한번 끼고 싶다 할 정도로, 근데 뭐 그냥 이 색깔 정도 하죠. 이 아이, 이 아이. 이렇게 아, 눈 색깔이 굉장히 예쁘다 하는 이 아이가 있고, 이걸 우리 홍채라고 하는 거 알고 계시죠? 홍채가 있고, 그리고 이 가운데 검은? <laughs> 검은 점이 있어요. <laughs> 검은이래, 검은. <laughs> 검은 점. 이 아이가 동공이에요. 우리가 사물을 본다라고 하는 거는 이 동공의 크기만큼 사물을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스트레스 상황에서는, 그러니까 응급 상황에서는 동공이 커져야 우리가 사물을 제대로 좀 넓게 볼 수 있겠죠. 하지만 이제 뭐 편안한 상황에서는 뭐 그렇게 남 신경 쓸 일 없고 <laughs> 그러다 보니 동공이 좀 이제 수축을 하게 돼요. 그래서 동공이 확장되느냐, 동공이 커지느냐, 아니면 작아지느냐에 따라서 교감신경계가 활성화됐느냐, 부교감신경계가 활성화됐느냐 이야기를 하게 될 텐데, 그거를 이제 본격적으로 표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네, 다음 이렇게 보시면 제가 지금 일부러 여러분들 이렇게 반대되는 거는 안 썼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빈칸이 있다라고 하는 건 아, 이거랑 반대구나 라고 보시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칸을 다 메꾸면 아무래도 눈에 확실하게 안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나름 좀 눈에 확실하게 좀 들어왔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이렇게 색깔뿐만 아니라 이렇게 좀 칸을 구분했어요. 구분해서 아, 침샘은 부교감신경일 뜻인가 하고, 그럼 얘는 뭐 억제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한 부분 한 부분 따로 이렇게 나눠서 보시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싶어서 요거는 일부러 좀 이렇게 정리를 했고, 여러분들이 정리하시기 편한 대로 정리하시면 됩니다. 그거는 이제 여러분들 스타일대로 해주시면 돼요. 자, 교감신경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응급 상황에서 활성화되는 아이이기 때문에 저는 이 교감신경계라고 하는 아이를 붉은 색깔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부교감신경이라고 하는 아이는 안전, 편안한 환경이기 때문에 뭐 명상, 수면 이런 것들이어서 얘 같은 경우에는 파란색으로 좀 편안한 감정을 살려보려고 이제 표시를 해놨는데요. 지금 보면은 활성화되는 것만 아까 표시를 해놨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교감신경은 우리 몸의 응급상황에서 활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우선 교감신경, 응급상황이다라고 했을 때 내 몸의 상태, 여기 아니죠. 응급상황이다라고 했을 때 내 몸의 상태에 대해서 조금 생각을 해보자면 우선 심장이 콩탕콩탕 뛰어야 돼요. 이제 심장이 우선은 전신에, 특히 뇌와 근육에다가 빨리 혈액을 공급을 해줘야 우리가 잘 생각해서 열심히 도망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뇌와 이제 근육에다가 만약에 응급상황이다라고 하면 뇌와 근육에다가 많은 양의 혈액을 보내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많은 양의 혈액을 보내려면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혈압이 높아야 된다, 혈압이 올라야 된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혈압이 오르기 위해서는 우리 세 가지 심근의 수축력이 관계가 되고, 그 다음에 혈관의 그 수축이 또 관계가 되고, 수축과 이완이, 그리고 혈액의 양이 관계가 돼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응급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혈압이 올라갈까라고 하면은 먼저 보시면 심장의 수축력과 맥박이 증가하고 혈관이 수축해야 혈압 올라가겠죠. 그리고 뭐 혈액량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뭐 소변을 적게 본다라고 해서 혈액량이 많아지지는 않지만 어쨌든 이 두 가지 심근의 수축력과 혈관을 이제 조절을 해서 우리 몸에 일반적으로 이렇게 혈압이 올라가도록 노력을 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요 두 가지 이야기가 됐고, 자, 사실 우리가 혈액을 보낸다라고 하는 거는 혈액 안에 있는 산소와 포도당을 보내는 게 목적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보시면은 산소를 많이 보내기 위해서 우리 몸의 기관지는 확장될 거고, 그 다음에 카테콜라민이라고 하는 아이가 여러분들 아시나요? 이게 부신 수질에서 나오는 에피네프린, 노르에피네프린, 뭐 도파민 이런 거 다 포함해서 카테콜라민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에피네프린, 노르에피네프린이라고 해도 되지만 카테콜라민이라고 하는 용어도 쓰다 보니 이제 요것도 같이 여러분들 기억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요렇게 요 아이들이 우리 몸에 혈압을 조절하는 데 관계가 되어 있고, 그리고 신장에서 레닌이라고 하는 호르몬 기억나시나요? 신장의 레닌이라고 하는 호르몬은 이건 혈관을 수축시키는 데 관계되는, 그래서 혈압을 올리는 데 관계되는 호르몬이에요. 그래서 요런 아이들, 심장, 혈관, 신장 요런 아이들이 우리 몸의 혈압을 올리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산소를 보내기 위해서 세기관지, 그다음에 부신 수질에서 나오는 에피네프린, 노르에피네프린은 혈관 수축과 심장 수축력 증가, 거기에다가 포도당까지 만들잖아요. 그래서 요거 분비가 촉진이 됩니다. 얘 다 촉진되는 아이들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열심히 혈압을 쿵쿵쿵 심장 근육들이 움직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몸이 덥게 돼요. 그럼 우리 몸에 더운 것들을 좀 해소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즉 우리 몸의 체온이 올라가는 걸 정상 범위로 낮추기 위해서 땀이 흐르게 됩니다. 그래서 손에 땀을 쥐게 하는 경기, 뭐 이렇게 <laughs> 이야기를 하게 되죠. 예. 자, 그 다음에 요렇게 동공이 확장되어야 우리가 사물을 많이 보고 이제 정확하게 정보를 좀 들어볼 수 있어서 동공이 확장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가장 헷갈리는 아이가 하나 있어요. 걔가 누구냐면 바로 요 아이예요. 생각보다 요 아이를 조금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자, 배뇨근이라고 하는 아이인데요. 이 배뇨근은요, 요렇게 보시면 돼요. 배뇨근이 수축하면, 배뇨를 한다는 얘기예요. 즉 소변을 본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배뇨근이 이완이 되기 때문에 우리는 이 순간만큼은 소변이 마렵지 않아요. 그런데 이제 가끔 저는 긴장하면 소변 마렵던데요 하시는 분들 계세요. 자, 여러분들 나의 몸 상태에 맞추지 마세요. 나의 몸 상태에 맞추는 순간 다 틀려요. <laughs> 왜냐면 우리 보통 스트레스 받으면 지금 보시면 소화기 계통은 거의 운동 안 해요. 운동 안 해서 소화 잘 안 되거든요. 그런데 난 스트레스 받으면 자꾸 먹던데 하시면은 안 돼요. 그 순간 헷갈려요. 그래서 교재에 따라서. 그래서 내가 아무리 긴장하면 소변이 마렵다라고 하셨더라도 <laughs> 이론에 맞춰서 아, 배뇨근이 이렇게 되면은 아무래도 배뇨근이 수축하면은 소변이 나오니까 지금은 응급 상황이기 때문에 소변 보면 안 되잖아요. 도망가야 되는데 빨리. 그래서 아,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배뇨근이 이완을 하는구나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나머지 부교감신경계 한번 볼까요? 부교감신경계 보시면은 이거는 우리 휴식 그리고 안정이라고 했어요. 휴식인가요? <laughs> 자, 휴식과 안정입니다. 그러니까 나머지는 이렇게 애써서 노력할 필요 없어요. 나머지 애써 노력할 필요 없고 보통 기본이 그냥 휴식과 안정한 상태에서는 아, 소화가 참 잘 돼. 소화가 잘 된다라고 봐주시면 보시면 침샘 분비 증가하고 있죠. 침샘에서 타액선이라고 하는 거는 소화효소도 있고 그리고 그 안에 여러 가지 면역체도 있고 하는 아이예요. 그리고 약산성이죠. 입안으로 들어오는 세균도 없애주는 청결작용도 하고 있고 소화의 시작이기 때문에 타액선 증가하고요. 소화관 운동 촉진됩니다. 그리고 췌장에서도 아주 중요한 세 가지 소화효소죠. 아밀라제, 리파제, 트립신이라고 하는 소화효소와 인슐린 분비를 촉진한대요. 인슐린 분비를 촉진한다는 건 혈액 속에 있는 포도당을 세포로 옮겨서 세포가 편안하게 에너지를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아이인 거죠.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로 아예 딱 나눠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나 너무 헷갈려 하면 부교감신경부터 충분히 이해하시고 그 다음에 교감신경을 하셔도 되는데 사실 우리 문제에서는 아무래도 교감신경이 조금 더 많이 강조되는 편이니까 이왕이면 여러분들 그림으로 아니면 이렇게 뭐 텍스트 형태로라도 자주 보시면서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다음 상황으로 이제 좀 넘어가서 이외에 다른 거 좀 봐볼게요. 자, 우리가 당연히 해부라고 해서 해부로만 끝나면은 우리 시험 준비 아니잖아요. 그죠? <laughs> 네, 우리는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어떤 특강을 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특강에 맞는 좀 넓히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중에 첫 번째가 관련 약물입니다. 자, 관련 약물을 보실 건데 관련 약물 하면은 첫 번째로 여러분들 떠올리시는 게 에피네프린을 떠올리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에피네프린. 네, 이거는 교감신경, 부신 수질에서 나오는 호르몬 이름이죠. 교감신경 흥분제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분제. 그 다음에 뭐 기관지를 확장하는 약물로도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계시는 약물이죠. 근데 에피네프린은 뭐 기관지만 확장하는 건 아니고 혈관도 수축해서 혈압도 올리고 포도당도 생성하고 뭐 이런 이제 기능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 에피네프린이 여러분들 혹시 아실지 모르겠지만 차광용기에 보관하셔야 돼요.
네, 그리고 보통 이제 주사 방법은 정맥으로 주는 게 좋아요. 그런데 이제 응급 상황에서 내가 만약에 줘야 된다 그러면은 정맥을 찾기 어려우니까 근육 주사로도 많이 사용하는 약물이죠. 자, 그 다음에 아트로핀이라는 아이를 혹시 아시나요? 아트로핀이라고 하는 아이. 아트로핀이라고 하는 아이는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일반적으로 부교감신경 차단제라고 합니다. 경 차단제예요. 자, 아트로핀이라고 하는 아이는 일반적으로 언제 많이 쓰느냐? 수술을 하거나 아니면은 내시경 같은 걸 해서 점액 분비를 억제시켜야 될 때, 점액 분비 감소의 효과를 위해서 사용하는 아이가 아트로핀입니다. 그래서 약리에서는 이 두 아이가 아마 보통 이야기가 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관련된 호르몬이라고 하면 부신에서 나오는 호르몬이 아무래도 관련이 많겠죠. 그래서 부신 피질에서 나오는 호르몬, 자세히는 안 할 거예요. <laughs> 무기질 또는 미네랄 또는 염류 코르티코이드라고 하는 알도스테론이라는 아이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당류 코르티코이드라고 하는 코티졸 아시죠? 예, 아무래도 이 아이가 제일 중요하죠. 코티졸이라고 하는 이 아이 정말 중요해요. 여러분들 문제에서도 정말 많이 나오니까 얘는 정말 좀 잘 봐주세요. 쿠싱 신드롬하고 관계에서도 되게 많이 나오는 아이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성호르몬, 특히 이제 남성 호르몬이다라고 하는 안드로젠이라는 아이가 있죠. 안드로젠. 얘네는 뭐지 하지 마시고 이제 교과서 꼭 보셔서 여러분들 정리해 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부신 수질에서 나오는 호르몬이 있어요. 예, 그래서 부신 수질에서 아까 말씀드린 카테콜라민이라고 했었던 에피네프린, 노르에피네프린, 이렇게 봐주시면 좋아요. 그래서 약물, 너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네. 그죠? 이 부신 수질에서 나오는 호르몬을 활용한 게 이 에피네프린이라고 하는 약물이죠. 네, 그런 문제를 통해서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네, 그럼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예제 첫 번째입니다. 교감신경계 자극에 따른 변화로 옳은 것은, 교감신경계라고 하는 아이는 소화기계 빼고는 다 활성화됐었어요. 그거 한번 기억해 주시면서 동공이 수축되는 거 아니죠.
침 분비가 저하된다. 침 분비는 소화기계 역할이 주로니까 이거는 맞는 내용이네요. 배뇨를 촉진한다. 아니죠. 배뇨가 촉진되면 그쵸, 오줌 싸면서 도망가야 돼요. 기관지 수축하면 안 되고. 한선 분비 저하? 한선이 뭐죠? 한선은 우리 몸에 땀을 분비하는 선을 한선이라고 하죠. 이거는 저하되면 안 됐죠. 왜냐면 심장이라던가 이렇게 근육들이 막 활성화되면서 몸의 체온이 오르기 때문에 그걸 정상으로 떨어뜨려주는 항상성 기전이어서 땀 분비는 촉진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옳은 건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교감신경계를 자극하는 호르몬으로, 교감신경계 자극하는 호르몬 주로 부신에서 나오는 호르몬이었었죠. 그러면 부신에서 나오는 아이 중에 이제 특히 부신 피질에서 나오는 아이는 알도스테론이라는 아이 있었고, 그리고 코티졸이라는 아이 있었고, 그리고 또 글씨가 또 마음에 안 들어요. 저희 옆에서 지금 꼬맹이가 자꾸 저를 방해를 해서 잡음이 좀 들어가네요. 죄송합니다. 그 다음에 안드로젠이라고 하는 아이가 이렇게 있고요. 얘네는 다 어디에서? 피질에서. 그리고 수질에서 나오는 호르몬도 있었어요. 에피네프린, 그리고 노르에피네프린, 피네프린이라고 하는 아이. 요거 이제 수질에서 나오는 아이였었는데 이 중에 하나겠네요. 자, 그러면 우선 교감신경계 자극한다. 얘는 확실히 아니네요. 그죠? 그리고 얘도 확실히 아니네요. 얘네 둘은 갑상선에서 나오는 호르몬이죠. 이렇게 세 개 중에 하나인데 포도당을 합성한대요. 그러면은 알도스테론은 딱히 관계가 없었어요. 알도스테론은 우리 몸에서 염분을 재흡수해서, 얘가 원래 염류 코르티코이드잖아요. 그래서 염분을 재흡수, 그로 인해서 아이고, 물을 재흡수하는 아이죠. 수분까지 재흡수. 결론적으로는 혈압을 높이는 데 관계가 되는 아이였었어요. 혈압 상승. 자, 그럼 둘 중에 하나겠네요. 근데 키워드가 없더니 아, 항염과 항알레르기 기능을 있다. 그러면 얘는 코티졸 되는 겁니다. 우리 아까 앞에서 코티졸 자세히 한번 봐주세요 말씀드렸었죠? 코티졸의 대표적인 키워드가 바로 이 항염, 항알레르기 기능, 거기에 포도당 합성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네, 그럼 오늘은 간단하게 이렇게 교감신경, 부교감신경을 합한 자율신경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요. 질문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질문해 주시고요. 혹시나 여러분들 이런 내용이 좀 더 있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추가가 필요한 내용도 언제든지 저한테 요청해 주시면 제가 그거 기반으로 해서 문제를 좀 더 만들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은 하루 되세요. 고맙습니다.